정답에 가까웠던 거잖아요. 이 정도면은 다 알려줬지.
<laughs>
잠시만. 정답에 가까웠던 거잖아요. 이 정도면은 다 알려줬지. 다 알려줬지.
<laughs>
그러면은 다 알려줬지.
야! 아니 근데 너 말하다가 그러 아니 이 정도면은 다 알려줬지 이러고 바로 마이크 끄고 흥! 이렇게 하려고 했어? 아니 진짜?
알려줬지.
아니 코 풀 거면은 그냥 다 알려줬지. 잠깐만요. 코 풀게요 이러고 딱 끄고 이렇게 흥! 이렇게 하지. 어 말, 말하다가 바로 이렇게 하면 당연히 까먹을 수도 있지.
다 알려줬지.
이 녀석. 이 녀석아? 역시 아니라다니까? 어? 이 녀석 아니래. 아닐 용사야. 아닐 용사.
잠시만.
다 알려줬네. 리코 코 푸는 소리 다 알려줬죠? 다 알려줬어? 다 알았어? 다 들었어? 여기 보세요, 여러분. 리코 코 푸는 소리. 여기 와서 들으세요. 흥! 귀엽네.